안녕하세요. 이선아 강사입니다. 자, 팔월달 두 번째 월차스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이 준비되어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먼저 단어부터 보시겠습니다. 昆虫 하면 곤충이죠. 街头 하면 길거리. 그 다음에 鲜亮 해서 선명하다. 围绕 하면 뭐를 둘러싸다. 내지는 对于랑 비슷한 용법으로 뭐에 대해서 이렇게도 번역이 많이 되거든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招引 하면 끌어모으다. 避开 했습니다. 피하다. 侵扰 하면 침입하다. 어, 觅食 해서 먹이를 찾다. 求偶 했습니다. 그죠? 配偶的偶 짝이죠, 짝. 그래서 짝을 찾는 거 구애하다. 栖息环境 했습니다. 서식 환경. 趋色性 해서 색을 쫓아가는 어떤 성격, 특징 해서 색유인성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趋光性은 광유인성 해서 빛을 따라가는 속성을 예, 광유인성, 예, 趋光性 하고요. 躲避敌害 했습니다. 敌害 어떤 적, 적을 예, 피하다, 躲避 회피하다, 피하다 이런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제목은 곤충들이 싫어하는 색깔은 뭘까요? 자, 이렇게 한번 제목은 지어봤는데요. 한번 봅시다. 夏天气温上升，昆虫进入活跃期 했습니다. 여름철 날씨가 기온이 상승하면서 곤충들이 자, 활약기에 접어들었다 이랬는데요. 자, 활약기에 접어들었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곤충들이 어때요? 어, 곤충들의 활동이 아주 활발해지다 이런 정도. 아니면 한 번 더 좀 표현을 다듬어서 뭐 곤충들이 극성을 부리고 있다 뭐 이런 느낌, 그죠? 음. 많은 사람들이 발견했습니다. 身穿鲜亮的黄色, 그죠? 예, 身穿 무엇을 입나요? 아주 선명한, 그죠? 예, 선명한 그러한 그 노란색이나 녹색 옷을 입고 走在街头时 거리에 나갔을 때 常有 자주 있답니다. 小飞虫 그죠? 예, 날벌레들이죠. 작은 날아다니는 벌레, 이 날 그 날아다니는 이러한 벌레들이 곤충들이 음. 围绕身 어, 围绕身边 그 몸 주변으로 어떻게 해요? 음, 맴돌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그 주변으로 잘 모여드는 걸 자주 볼 수 있습니다. 有人会好奇 사람들이 어, 궁금해했어요. 好奇 호기심, 그죠? 예. 뭔가 이런 의심이 들었어요. 궁금해졌어요. 왜 이러한 색깔의 옷이 더 쉽게 招引小飞虫呢? 그죠? 이런 어, 작은 날벌레들이 招引 더 잘 어, 모이는 걸까? 어떻게 왜 이런 옷 색깔들이 이런 색깔의 옷들이 더 잘 이런 날벌레들을 끌어들일까? 잘 꼬이게 할까? 뭐 이렇게 되겠죠. 避开 피하거나 或者减少 줄이는 거죠. 이런 벌레들의 습격을 피하거나 줄이려면 穿什么颜色的衣服好? 그죠? 어떤 색깔의 옷을 입는 게 좋을까요? 想知道这种现象背后的科学道理, 그죠? 자, 想知道 뭘 알고 싶어요? 이런 현상 배후에, 이런 현상 뒤에 있는 어떤 과학적인 그런 道理, 이치 뭐 이랬는데요. 과학적인 어떤 원리 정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과학적 원리를 알려면 우리는 먼저 先了解 뭘 이해해야 될까요? 두 가지 개념을 이해합니다. 땡땡 표시, 그게 뭔지 부연 설명하겠다는 표시죠. 그건 바로 곤충의 아까 색유인성, 그죠? 그리고 광유인성이라는 특징입니다. 곤충의 세계에서는요, 어, 색깔과 빛은 对它们 이 곤충들에게 있어서 有着 뭘 갖고 있냐면 신기한 吸引力, 그죠? 예, 흡입력, 유인력을 갖습니다. 아니면 신기한 그런 어떤 끌어들이는 매력을 갖습니다. 그죠? 自然界中 자연계에서 곤충들은 对光照 빛과 온도와 습도와 화학물질 등 외부적 자극에 대해서 做出做出反应 반응한다는 거죠. 做出反应. 이런 자극에 대해서 좋고 싫, 싫은 좋거나 혹은 싫어하는 반응을 합니다. 이러한 것을 被称为 뭐라고 부르냐면 곤충의 주성, 그죠? 예, 주성이라고 전문 용어로 그렇게 부른다고 해요. 이것을 곤충의 주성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그들이 觅食, 그죠? 먹이를 찾을 때, 그다음에 짝 구애할 때, 그다음 서식지 환경을 선택할 때, 내지는 천적들을 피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특성들이 发挥重要作用 대단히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곤충이 색깔에 대한 주성을 称为 뭐라고 부르느냐? 趋色性, 그죠? 예, 색 유인성. 빛에 대한 어떤 주성은 예, 광유인성, 그죠? 예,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不同种类的昆虫, 그죠? 다양한 종류의 곤충들은 对颜色有不同的偏好, 그죠? 색깔에 대해서 서로 다른 어떤 그 偏好, 좋아함, 호감을 갖는다는 거죠. 그래서 색깔에 따라서 어, 선호하는, 그죠? 예, 선호하는 것이 다르다. 그래서 선호하는 색깔이 다릅니다. 이렇게 얘기해 보시면 좋겠고요. 研究表明 연구에 따르면 노란색, 녹색이 得到 얻었답니다. 대다수 곤충들의 偏爱 사랑을 얻었다. 뭐 이건데요. 자, 대다수의 곤충들이 노란색과 초록색을 좋아하는 그러한 경향을 발견한 거죠. 동시에 饱和度越高的颜色, 포화도가 높은 색깔. 포화도가 높다라는 건 뭘까요? 채도, 채도. 색깔의 채도가 높을수록 어, 더 쉽게 이러한 곤충들이 꼬이더라. 그죠? 예. 곤충들이 더 잘 예, 모이더라. 이런 얘기죠. 如比如 예를 들어서 穿饱和度高的明黄色衣服, 그죠? 음, 만약에 그 선명한, 그죠? 예. 채도가 높은 아주 선명한 노란색 옷을 입, 입게 되면 比 뭐보다 穿饱和度低 포화도, 즉 채도가 낮은, 그죠? 예, 채도가 낮은 이러한 그 노란색 옷을 입었을 때보다 훨씬 더 곤충들이 잘 모인답니다. 그죠? 그래서 곤충들은 之所以 A 합니다. 是因为 왜냐하면 이유를 뒤로 보낼 때 이 패턴 쓰죠. 곤충들이 이러한 그 색깔에 더 민감하게 感知, 그죠? 예. 감지하다, 즉 민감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이렇게 주로 依靠 뭐에 의존해요? 그들의 복잡한 시각 시스템 때문입니다. 그죠? 정교한 시각 시스템 때문입니다. 대다수의 곤충들의 시각 시스템은 由는 由什么什么组成 뭐뭐로 이루어지다 由什么什么组成 이렇게 되죠. 자, 复眼 복눈인데요. 우리는 뭐라 그래요? 예, 겹눈 두 개가 이렇게 겹, 그죠? 있는 두 개 이상의 이런 겹눈이라고 하고요. 하나로 된 눈, 예, 혼눈이라고 합니다. 혼눈. 혼눈으로 어, 이루어져 있고요. 곤충들이 对颜色和光的敏感, 그죠? 색깔과 빛에 대한 그 感知, 感知, 그죠? 예, 감지는 대부분 이 겹눈으로 하게 된다는 거죠. 그죠? 즉 다시 말하면 겹눈이 색과 빛을 감지하는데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겹눈은 또 由什么什么组成 또 뭐로 이루어졌나요? 무수히 많은 小眼, 그죠? 작은 눈, 작은 눈을 낱눈이라고 합니다. 하나하나의 이런 눈, 낱눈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모든 이 낱눈들은 독립적인, 그죠? 예, 독립적인 어떤 영상 장치, 영상 시스템, 영상 장치로 자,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마치 相当于 뭐에 상응하냐면 카메라 같은, 그죠? 음, 카메라 같은 그런 독립된 영상 그런 시스템, 영상 설비 뭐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 낱눈의 수가 많을수록, 즉 낱눈이 많을수록 어, 곤충의 시각적, 곤충은 시각적으로 感知 감지하는 거죠. 越清晰 더 선명하게, 그죠? 더 선명하고 분명하게 감지를 해냅니다라는 거죠. 当 뭐 했을 때 昆虫的呃视觉系呃系统接收到光信号后，当什么什么后, 자, 뭐 하고 난 뒤에 이런 얘기죠. 자, 곤충의 시각 시스템이 接收到 뭘 받아들였어요? 빛 신호, 그죠? 예, 빛 신호를 감지하고 나면 이 신호가 被传输到 어디로 보내지나요? 시각신경 중추로 보내져요. 전달이 되고 거기서 经过一系列加工 일련의 가공과 整合 하면은 어떤 그런 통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가공과 통합을 거치고 난 뒤에 就触发 촉발시키는 거죠. 이 곤충이 서로 다른 색깔에 대한 반응을 촉발시킨다 라고 하는데요. 즉, 음, 그러한 그 색에 대한 반응을 예, 하게 됩니다. 이러한 반응 체계, 그죠? 이러한 반응 메커니즘. 이것 때문에 곤충은 빠르게 어, 做出 뭘 하냐면 趋近, 그죠? 예, 다가가거나 혹은 避开 피하, 피하거나, 그죠? 음. 그래서 的行为, 그래서 어떤 특정한 색에 대해서 곤충이 다가가거나 피해, 피하는 이러한 행동을 빠르게, 신속하게 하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곤충들이 싫어하는 색깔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중국어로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무더운 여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알찬 음, 팔월 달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주 마지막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